월 저축할 수 있는 한도도 크고 조건 없이 고금리를 주는 특판 적금 상품이 내년 일월 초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시금치입니다. 올해 재테크 하실 때 이 고금리 상품들이 많이 나와서 저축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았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이 고금리가 내년에는 어떻게 될까요? 우선 미국이 십이월 이번 달에 기준금리를 추가로 인상을 했죠. 근데 기존과는 조금 다르게 사 회 연속 영 점 칠오 퍼센트씩 기준금리를 인상했었는데 이번에는 영 점 오 퍼센트 기준금리를 인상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전달인 십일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칠 점 일 퍼센트를 보였는데 물론 수치적으로는 높지만 올해 최소폭으로 증가를 하면서 이 물가 상승이 이제는 정점을 찍었다라는 거에 무게를 찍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 점 칠오 퍼센트인 자이언트 스텝이 아닌 영 점 오 퍼센트 빅 스텝으로 기준금리를 인상시켰죠. 물론 내년에도 금리 인상은 지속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금리를 오 점 일 퍼센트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한국은행도 기준금리를 한두 차례 더 인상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내년에도 이러한 고금리 기조가 유지될 것으로 전망이 되지만, 그러나 이 고금리 특판에 대해서는 조금 주춤할 수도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며칠 전 모 상호금융에서 십 퍼센트 고금리 특판 적금을 판매를 했다가 이 직원 실수로 한도 이상 모집이 되면서 해지 요청 연락을 돌리는 그런 사건이 발생을 했었죠. 문자나 전화로 계속적으로 가입자분들에게 해지를 해달라고 부탁까지 하는 그런 순간까지 오게 됐는데, 이러한 현상들 때문에 금융감독원에서 내년도 신협이나 새마을금고와 같은 상호금융회사의 고금리 특판 현장 점검을 한다고 지금 발표를 하면서 지금 실제로 고금리 특판 상품들이 조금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금리도 계속적으로 올라가다가 기준금리는 올라가고 있는데 이 특판 상품들의 금리는 다시 소폭 떨어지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거든요. 그런데 다행히도 이천이십사 년 새해 일월에 고금리 특판 적금이 나온다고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새해를 맞아 저축을 하고 목돈 마련을 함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그런 상품이 될 것 같습니다. 포천축협이라는 곳에서 조건 없이 칠 점 오 퍼센트의 금리를 주는 일 년 만기 정기적금 특판을 모집한다고 하는데요. 출시는 일월 이일에 출시가 되고 일월 사일까지 모집을 합니다. 물론 조기에 한도가 소진되면은 마감될 수가 있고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픈하기 때문에 밤새서 새벽에 발빠르게 가입할 필요 없이 푹 주무시고 일어나서 오전 아홉 시에 적금을 가입하시면 되는데요. 오후에도 열 시까지 해당 특판 적금을 모집한다고 하고요. 월 불입액 오억 한도로 모집합니다.
계좌당 백만 원까지 여러분들이 매월 저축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일 인당 세 계좌까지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최대 매월 삼백만 원씩 저축할 수가 있죠. 한도가 굉장히 넉넉한 것 같고, 엔에이치 스마트 뱅킹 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비대면으로 휴대폰으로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가입 전 체크리스트를 한번 살펴보면요. 신분증 준비를 해주셔야 되고요. 농축협의 입출금 통장이 있으셔야 돼요. 기존에 여러분들이 뭐 주머니 통장이 있으시다면은 그거를 활용하시면 되고, 만약에 입출금 계좌가 없다 하시면은 주머니 통장을 여러분들이 개설하신 다음에 적금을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포천축협에 카카오 채널을 추가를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카카오 채널을 포천축협으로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 제가 이 영상 고정 댓글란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카카오 채널 들어가셔서 상품 내용도 꼭 확인하시고 주의사항 등도 확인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입을 하시면 되는데, 해당 카카오 채널에 들어가면은 이 적금에 대한 가입 경로 유알엘도 나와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또한 어플 회원가입이나 계좌 개설 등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 비대면으로 회원가입하고 적금 가입하는 게 어려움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 카카오 채널 추가를 하셔서 확인하시면은 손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포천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준조합원 가입을 대면 또는 비대면으로 할 수가 있는데요. 가입비는 만 원만 내시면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세금 우대 혜택까지 여러분들이 챙기셔서 이자를 더욱더 많이 받아갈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포천축협의 카카오 채널 유알엘을 클릭을 하셔서 들어가시면은 엔에이치 스마트뱅킹 어플을 설치를 하고 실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그인을 하시면은 상품 판매 영업점을 검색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포천축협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순서대로 따라서 가입을 진행하시면은 비대면으로 이 고금리 특판 적금을 개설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상품 관련돼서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포천축협 지점에 연락하셔서 직원분들한테 문의하시고 새해 기분 좋게 고금리 특판 적금으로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금융 똑똑이가 되는 그날까지 시금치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